보이면서 먹어야 돼. 그냥 먹으면 아무 의미 없는 거야. 응. 알지?
예.
응. 음. 가자. 음. 에이에이치의 길이를 구하래. 응. 에이에이치의 길이 보이냐?
네.
그냥 이를 x라고 하자. 거기다 루트 삼 곱하면 되는 거야. 여기 육십 도 알지?
네.
여기 직각이니까 여기 삼십 도.
네.
알아 몰라? 여기 x면 여기 얼마? 루트 삼 엑스.
네.
보이냐? 여기 얼마? 이 엑스. 어째까지 몰라도 되지만 아무튼 오케이?
네.
근데 얘가 사십오 도니까 이게 직각 이등변 삼각형이야. 얘랑 얘랑 어째야 돼?
같다.
같아야 돼. 팔 플러스 x랑 루트 삼 엑스랑 어째야 돼?
루트 삼 엑스 같다. 같다.
같아야 돼.
네.
이항하고 x로 묶으면 뭐야? 루트 삼 마이너스 일 맞니? 팔 x는 뭐 분의? 루트 삼 마이너스 일분의 팔 맞아?
네.
유야 하면 사 루트 삼 마이너스 아 플러스 일. 오케이? 이게 이 길이라고?
네.
그럼 에이에이치의 길이는 얘에다 얼마 곱해야 돼?
여기다 루트 삼.
루트 삼을 곱해야죠?
네.
알죠? 삼 플러스 루트 삼. 답 찾았니? 오 번.
네.
이해했어요? 사진 끝이야?
네.
풀어봐 칠 다시 일 번. 음, 맛있네. 완전 맛있지?
예.
음. 음. 아프다고 구라친 놈 보고 있나? 그 가족 여행 간 학생 보고 있나? 엄청 맛있어.
재원이 장기가 있어요.
장기가 뭔데?
닭 소리는 난대요.
응?
닭 소리는 좀 안 돼요. 닭 소리.
닭. 닭소리?
네. 초등학교 친구의 재원이.
풀었어? 얼마 나와?
사로 삼
삼십오.
넓이 구하랬는데?
팔 사?
뭐, 뭐 구한 거야?
날리가 있는데요?
넓이란 거라고?
예.
넓이 육 루트 삼인가 나오는데?
그래서?
아, 네, 루트 삼.
예.
밑변 육, 높이 루트 삼.
예. 응. 오 번 뭐야, 씨. 이 길이 사, 이등변, 이등변, 이 길이 이, 이 길이 이 루트 삼.
에이비 에이비 구한 것 같아요.
얘가 넓이 구한 거야?
아니요.
그랬네. H, H의 넓이 구했네.
나누기를 해야죠.
그러니까 이 길이 육 곱하고 이 나누면 육 루트 삼. 단위 제곱센티미터.
비씨, 비씨 길이까지만 하는 거 아니에요?
뭔 말이야?
비씨 길이까지만 돼야.
아, 에이비씨 넓이를 구한 거구나.
네.
사십삼이네, 뭐. 미안하다.
얘가 틀렸는데요.
응?
응.
너 다 했지?
이 에이비에이치의 넓이를 구했어. 쏘리.
아,
사십삼.
확대가.
쏘리.
옆에서 자신감을 표출해주지.
됐나요? 팔 번. 얘는 또 어려운 유형이죠. 높이를 H라고 하면, 뭐라고 하면?
A, 네.
H라고 하면 이 더하기 삼십 도, 이 더하기 사십오 도. 그러니까 이 길이 H라고 하면 이 길이는 H, H 탄젠트 삼십 도가 되고, 이 길이 뭐가 된다? H 탄젠트 사십오 도가 된다.
사십오 도. 네.
H 탄젠트 삼십 도는 삼분의 루트 삼, 삼분의 루트 삼 H 플러스 탄젠트 사십오 도는 일 H, 얘가 이백이 돼야 된다.
네.
오케이? 네, 통분하면 삼분의 루트 삼 플러스 삼 H 역수 곱한 거 뭐야? 뭐하고 있어? 이백 곱하기 얼마 해야 돼?
루트 삼.
이백 곱하기 뭐 삼 플러스 루트 삼분의 삼. 오케이?
네.
유리야. 헤이!
예.
헤이!
에헤헤. 삼.
유리하면 육분의 삼, 삼 마이너스 삼이 나오고 약분하면은 백, 백, 삼 마이너스 루트 삼.
예.
다 찾았냐?
삼 번이요.
이 번, 이 번이야, 다.
이 번이요.
전혀도 그랬던 것 같아.
팔 다시 일 번 달려보세요.
그럴 수 있죠.
얘는 훨씬 쉽대, 쉽네.
음. 네. 이대한
삼 번이요.
음, 한 번. 그쵸? 에이치가 팔십이니까.
아, 진짜 너무 넘었어요, 오 분.
몇 분이냐, 지금? 뭐가 넘었다고? 어? 넘었네, 진짜.
안 돼.
배트 받았네.